이번에 수확한 쌀이 그렇게 안 팔려서 속상했거든.
이?
근데 우리 아들이 그 뭐시기냐, 인터넷에 연결하더니 그걸 다 싹 팔아버렸지 뭐요? <laughs>
어머어머, 웬일이야. 아들 대단하네.
원래 쌀은 비과세잖아.
그치.
근데 인터넷으로 팔면 세금 내는 거 아닌가 몰라.
응? 정말?
전자상거래로 작물 판매 시 세금을 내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작물 재배업을 영위하면서 전자상거래, 슈퍼마켓, 백화점, 농업협동조합 등에 직접 판매하는 경우 소득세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단, 직접 재배를 하더라도 농업인이 농산물 판매장을 설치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면 이는 과세 대상이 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농산물 유통업자의 경우 직접 농작물을 재배하여 판매하는 경우도 재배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비과세된다는 점 참고하세요.